아까 이건 연결을 좀 해드려야겠는데 말을 하다 말은 것 같아갖고요. 그래서 그, 어, 아포 드네스코 죽음을 지금 하고 있던 중이었는데, 어, 마무리가 지금 막 급해갖고 안 되는데요. 어, 그래서, 어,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가 아니고, 어, 이 아포 드네스코 죽, 드네스코 죽음을 지금 하는 중에 이제 이걸 말씀드리는 거죠. 어, 저기 뭐야, 누가복음, 어, 팔 장, 어, 오십이 절이에요. 그래서, 어, 모든 사람의 아이를 위하여 울며 통곡하며 예수께서 이르시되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 뜻이 그 말씀이 아니라 그건 율법으로 본 번역이고, 어, 해석을 하자면은 죽은 것이 아니라가 아니라 내가 아포드네스코 죽음을 아직 치러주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살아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십자가 희생 아직 안 하셨잖아요. 그래서 내가 아직 그 아포드네스코 죽음을 치르지 못했기 때문에, 아니라가 아니라 못했기 때문에 잔다, 카디도다, 깊은 나락으로 빠져있다, 죽음의 나락. 그 저기 그 아, 이걸 표현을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 죽은 상태로 그 아직 정해지지 않은 곳에 있는 그런 그 나락에 빠져 있는 거, 잠 깊이 잔다 그러죠. 그렇게 잔다 하시니, 그렇게 말씀하시니 거기 있던 자, 옆에서 듣던 자들이 그들이 그 죽은 것을 아는 거로 비웃더라가 아니고, 번역을 이렇게 놨어요. 이러니 여기서 뭘 얻겠어요, 율법에서. 그래서 하여튼 그 죽은 것을 아는 거로 비웃더라가 아니라 그 예수님께서 그 아포드네스코 죽음, 십자가 희생을 앞으로 치러주실, 우리를 위해서 치러주실 그 내용을 훤히 알고 비웃더라. 자기들을 조소한 거예요. 자기들을 비웃은 거예요. 자기 죄 많은 죄인들을 비웃은 거예요. 아, 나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들 때문에 그 처참한 십자가 희생을 이제 하실 거구나, 하셔야 하는구나. 그 비웃는 거예요. 그 카타겔라오라 그래요. 비웃음. 그래서 그거를 어, 명, 무슨 저 표현으로 하자면 그게 바로 헤아우트 아파르네오마이, 자기 부인이에요. 내, 내 이 죄, 죄, 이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응? 희생하시는구나. 그 자기 죄를 깨닫는 거. 그래서 그거를 버리고 싶은 거. 그래도 그거를 버려주셔야지. 이렇게. 그, 자, 여기서 지금 자기 부인이 또 이 제자들한테나 주, 저기, 주변 사람한테는 자기 부인이 이루어진 거죠. 그래서 그거를 카타, 그 비웃는 게, 그 저기, 어, 아브라함 아내 그 사라 있죠. 어, 뭐 크리스찬들의 어머니라 그래, 사라. 그 사라가 왜 그 저기 거기 추, 추, 저기 사라가 어디야? 거기서 보면은 어 창세기에서 보면은 그 하나님께서 내년 이맘쯤 아들이 있으리라 뭐 이런 말씀 하시잖아요. 그랬을 때 사라가 비, 저기 비웃었다 그랬죠. 뭐 부엌 뒤에선가 어디선가 이렇게 비웃었다 그랬죠. 비웃으면서 내가 나이가 몇인데, 어? 뭐 아기를 낳아 뭐, 뭐 이렇게 비웃었죠. 그래서 크크 웃었다 그랬어요. 그 비웃은 게 차하크인데, 그 차하크가 바로 요, 이 헬라어로 하면 이 카타겔라오예요. 똑같은 말인데 이것도 그 비웃었다는 말이에요. 사라가 자기 자신을 비웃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라, 사라는 이제 내년에 무슨 어? 아들을 낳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니까 사라가 뒤에서 듣고 있다가 자기 자신을 비우는 거야. 내가 이렇게 죄인인데, 거기선 자켄이라고 나오고 뭐 이래요. 자켄은 어 저기 뭐야, 여기서는 무슨 저기 뭐 저 장로 뭐 이런 걸로 번역하지만 원래 그 뜻은 그게 아니라 그 율법 쪽에 그 사단 쪽에서 그 자켄이 될 정도로 높게 열심히 그 율법을 사단한 사단에 다 사단의 조조, 저기 수하였었죠. 우리가 사르코스들이니까. 근데 그쪽으로 많이 빠져있던 사람을 어, 지금도 성경을 율법으로 계속 너무 심하게 보고 있는다든가 그런 거, 그런 종류들을 다 자켄이라 그러는데, 내가 자켄이었고 내 남편도 자켄이었는데 어? 우리들이 무슨 새 생명을 낳아요. 내가 어떻게 그 천국을, 그 새 생명은 어, 이삭일 수도 있지만 그 새 생명이라는 건 자기가 죽어가, 죽어, 죽어야 되는 자기가 새로 살아나는 것도 새 생명이고 다 똑같은 말이에요. 하여튼 생명을 얻는 거, 새 생, 사는 영생을. 그걸 다 새 생명을 얻는가. 사라가 그런 거예요. 어, 내가 이렇게 자켄이었고, 어, 율법만 하고 있었고, 어, 하나님 제가 이렇게 죄가 많고, 이렇게 죄가 많은데 제가 무슨 생명을 다시 얻고 하늘을 올려다볼 수 있겠어요. 막 이런 식으로 자기를 조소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라 그러세요? 이게 간단하게 막, 아니야, 네가 지금 어, 너를 깨닫고 자기 부인을 한 거야. 네가 네, 네 죄를 지금 알고 자기 부인을 하고 있으니까 어, 너는 어, 저기 구원받을 수 있어. 그러니까 사라가 아니에요. 내가 어떻게, 그러니까 네가 조금 아까 그렇게 자기 부인을 한 거다, 그게. 그렇게 그 말씀이에요. 차하크라 그래요. 그래서 그래서 그 거기서 제목을 붙여주면 그거는 사라의 자기 부인, 사라의 다나토스 죽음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죠. 지금 그거하고 똑같은 게 요거 헬라의 어, 카타겔라오라 그래갖고 이, 음, 이 지금 옆에 있는 제자들이나 이 부모들이 지금 그, 그 자기 부인 조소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또 자기 부인이 이루어지고 또 그 아이도 구해지는 거죠.
아무튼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니까 직접 오셨으니까 여기서 이제 그 다음 장을 보면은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사람들이 깨닫고 있고 자기 깨닫고 있고 오십사 절을 보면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잡고 불러 이르시되 아이야 일어나라 하시니, 아이야 그 파이스 그 그런 아직 부족한 아이죠. 그 저기 죽 지금 죽어 있는 거죠. 일어나라 에게이로. 이제 깨 여러 가지로 깨어난다는 종류의 말은 다 되는 거예요. 그, 그, 그런 모르는 거에서 깨어, 율, 자, 진리를 어, 깨, 깨달아라 그것도 되고 그 깊은 잠에서 깨어나라 이런 게 다 되는 내용이죠. 깨어나라 하시니 오십오 절 그 영이 돌아와 그 영이 돌아와 그, 그 영이 돌아와 돌아와라는 게 에피스트레포라는 단어인데 에피가 사단이라 그랬죠. 스트레포는 바꾸는 거예요. 자기가 있던 현 시점에서 돌아서는 거예요. 자기가 있던 인간들이 기본적으로 자기가 있던 시점은 사르크스 사단 앞이에요. 사단 앞에서 돌아선다는 거예요. 스트레포는. 그래서 에피스트레포는 사단에게서 돌아서서 예수님께서 손을 끌으시니까 사단에게서 완전히 이제 돌아선 거예요. 돌아서서 영이 돌아와 아이가 곧 일어나거늘 예수께서 먹을 것을 줘. 그러니까 거의 지금 사단한테 잡혀갈 시간이었죠. 잡혀갈 단계 그 밑에 나락으로 내려가서 깊은 잠에 빠져 있었는데 손을 잡아, 잡으시고 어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예수님이시니까 하나님이시니까 어 아이가 어 에피스트레포 사단에게서 싹 돌아서 갖고 이제 예수님 손을 잡고 에게이로 깨어난 거죠. 그래서 먹을 것을 주라 명하시니 예수님이 먹을 것을 주라는 건 진리밖에 없어요. 진리를 또 주라. 지금 아파 있는 게 진짜 아프다는 것보다 그 부족한 진리를 갖고 그 사단하고 지금 이렇게 막 신경이를 하는 게 너무 힘든 상황이니까 자꾸 진리를 주면 진리가 많아지면 사단은 쪽쪽쪽쪽 도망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내용을 가르쳐 주시는 거고, 어, 오십육 절 보면 그 부모가 놀라는지라 놀라죠. 예수께서 경고하사 이 일을 아무에게도 그걸 저기 말씀마다 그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이 뜻은요. 지금 자세하게 단어까지 찾아서 해줄 시간이 이제 모자라니까요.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요. 땅의 진리를 그 말도 되지만 이, 이 모든 내용을 니네가 율법으로 말하지 말고 진리로 전해줘라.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율법으로 말해 전해주면 소용이 없는 거야. 아까처럼 이렇게 전해주잖아요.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그 죽은 것을 아는고로 비웃더라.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게 율법이에요. 그러니까 율법을 바꾸어 듣는다. 샤마르. 바꿔서. 바꿔서. 샤마르. 샤마르는 바꿔 듣는다. 샤마르 그러면 바꾸어서 어, 이게 이렇게 설명해 주는 거. 샤마르 해서 사람들한테 전하려는 거지. 그냥 율법으로는 아무것도 하지 말라. 그 말씀하신 거예요. 어, 그래서 요거는 그 아포 드네스코 죽음에 대해서, 아, 그러니까 아까 이 그 아포 드네스코를 안 하면 이 소녀는 드네스코만 하면 죽는다는, 그냥 지옥으로 가는 죽음이에요. 그게 아포, 아, 그게 드네스코 죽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꼭 아포 드네스코 죽음을 해야 돼요. 띄어버리는 죽음을 해야 우리는 드네, 저, 죽음만, 죄만, 죄는 떨어버리고 우리는 하늘로 갈 수 있는 거죠. 근데 그 죄가 붙어 있으면 우리까지 사단 쪽으로 끌려가는 거예요. 그 죄가, 왜냐하면 그 죄가 사단 거기 때문에 사단이 그거 내놓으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붙어 있으면 그걸 그냥 잡아 당기면 우리까지 딸려간다는 그 뜻이에요. 그래서 그걸 띄어버리는 일을 하는 게 아포드네스코예요. 그러니까 이제 아포크테이노 <laughs> 남았는데, 크테이노는, 크테이노도 바로 그 똑같이 똑같은 거예요. 아까 드네스코하고 나눈, 아포드네스코를 해서 나눈 죽음하고, 그거는 육체고, 그 다음에 이 나의 사고, 나의 생각, 나의 그, 그 잘못된 그 사르크스에 나오던, 서 나오던 그 잘못된 죄들, 그 생각들을 잘라버리는 게 아포크테이노거든요. 그걸 우리가 한다 그랬죠. 그래서 그것도 나눈다는 뜻이에요. 어떻게 나눠요? 아까 이 소녀처럼 진리를 받아서, 음, 진리를 어, 자, 자꾸 주시면 진리를 받아 먹으면 생각이 바뀌게 되는 거죠. 그게 바로 아포크테이노, 죄가 떨어져 나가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두 가지가 다 하게 된 거죠. 아포드네스코, 아포크테이노가 어, 다 하게 된 거죠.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 바탕 위에서. 그렇게 되면은 천국문 앞에서는 그거 두 개 보는 거예요. 두 개 내려봐. 아포크테이노 죽음, 아포 검정죄, 빨간죄 없어진 거 내놔봐. 그거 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 못 없앴으면 사단이 저거 내 거 맞잖아요. 나를 그대로 간직하고 있네요, 하나님. 내가 데리, 데려갈 거예요. 그래서 지옥으로 가는 거고. 그 속에 보니까 검정 빨간 게 하나도 없어. 그러면 하나님이 봐라. 너를 싫다 그러잖니. 내가 데리고 간다. 그러고 데리고 가시는 거예요. 자, 수고하셨습니다.